자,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시간 켐온 체크해 봐야겠습니다. 자, 켐온 차트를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난잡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매일같이 강한 변동세를 자랑하고 있고, 이로 인해서 뭐 위든 아래든 굉장히 강하게 통통 튀는 모습인데, 이런 모습 때문에 약간 scalping 관점이라든지 뭐 단기 스윙 관점에서 접근이 용이한 부분이 있습니다. 어느 정도 박스권만 좀 형성을 하고 들어가면 슈팅 항상 잘 나와주니까요. 이에 따른 차익, 매도, 또 매수, 슈팅 이러한 대응이 가능하지만 중장기 접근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좋지는 못한 그런 모습을 이어가고 있죠. 자, 관련해서 어떻게 대응을 좀 이어가면 좋을지 이슈를 체크를 해보고요. 대응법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종목명 켐온입니다. 켐온. 시가총액 1970억 기록하고 있는 기업이고, 업종을 보시면 의학 및 약학 연구개발업이라고 나와 있고요. 자세히 제품 사업을 보시면 전 임상실험, 또 신약, 생물학, 연구개발 사업을 영위 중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. 자, 켐온 같은 경우 현재 수혜를 받고 있는 부분은 미국 노바백스 코로나 백신 긴급 사용 승인에 따른 11% 급등을 했다라는 뉴스가 이데일리 6시간 전 헤드라인 픽에서 나타난 바가 있습니다. 종가는 9%로 상승 마감을 했고요. 상승폭이 조금 둔화되긴 했지만 오늘 대체로 시장이 평온한 가운데 제약바이오 관련 기업들, 특히 코로나 관련 이슈인 종목들이 급등락을 거듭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켐온 뭐 여러가지 이슈가 있지만 코로나가 지금 W 현상이 계속되고 있고, 유럽 같은 경우도 뭐 하루 20만 명 정도, 또 미국 같은 경우는 코로나 걸려도 이제 숨긴다 그래요. 코로나를 걸려도 뭐 굳이 알려가지고 좋을 것도 없고 어차피 다 걸리고 뭐 이런 인식이 팽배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뭐 공식적으로는 몇십만 명이라고 하는데 현실은 하루 100만 명 넘게 나오고 있다라고 합니다. 근데 뭐 BA 뭐 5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변이 뭐 나오잖아요. 최근에는 뭐가 나왔다 그랬더라? 뭐 별의별 이름들이 다 나오고 있더라고요. 켄타우로스 뭐 이런 변이까지. 근데 이 변이들이 오미크론 하위 변이 같은 경우 특히나 증상이 심하진 않아요. 증상이 심하진 않고 전염력만 어마어마하게 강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께서 크게 지장 없이 그냥 지나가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그냥 확진자만 많고 증상은 좀 적다 보니까 굳이 이거를 뭐 검사, 코로나 검사가 한국만 해도 뭐 병원 가면은 몇만 원 하잖아요. 그죠? 근데 이게 미국 같은 데 가면 더 비싸거든요. 그러니까 굳이 할 이유를 못 느끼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근데 그 말은 즉슨 더 큰 코로나 확산을 의미할 수도 있는 거죠. 자, 해서 켐온도 변동성을 지속하고 있고요. 현재 주가 이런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자, 기존 추세를 놓고 봤을 때 충분히 지속적인 하이 무브먼트 패턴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겠고요. 기존의 비슷한 패턴들을 중심으로 봤을 때 윗꼬리 그리면서 양봉 강하게 그렸던 시점들, 여러 가지 시점이 있지만 바닥권에서 형성했던 이때 이만큼의 반등이 형성이 됐었고요. 뭐 이때도 이만큼의 슈팅이, 이때도 이때도 슈팅이 항상 형성이 되었다라는 거를 감안해 본다면 최근 흐름도 비슷한 흐름이 이어질 수 있겠다. 해서 현 구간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대응법이 될 것 같은데요. 대응 관련해가지고는 라인을 잡고 대응해 주시는 게 좋은데, 일단 1차적으로는 무브먼트에 따라서 단기 반등 시 기본 차익 먹고 뭐 3에서 5% 정도 충분히 슈팅 나올 수 있습니다. 이거 먹고 나오시거나 아니다 나는 좀 더 봐야 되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현재 60분봉 기준 11선인데 이게 10분봉으로 62평 될 것 같습니다. 라인 잡고 이탈 마감 시 매도, 그러지 않는다면 북은 담아서 가져가시는 전략 유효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